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케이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사일 전라북도청에서 전북의 국가 예산과 현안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전라북도와 국민의당이 첫 예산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송하진 도지사는 전북 일당이 된 국민의당에게 도민의 기대가 큰 만큼 전북 발전을 위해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희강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와 국민의당이 이천십칠 년도 국가예산과 도 주요 현안 해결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북도는 사일 김동철 국민의당 예결위 간사를 비롯한 김성식, 김광수 의원 등의 예결위원과 정동영, 유성엽, 이용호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예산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정책협의회에서는 전북도 이천십칠 년 국가예산 육조 원대 달성을 목표로 하는 새만금에서 전주 간 고속도로 건설, 새만금 신항만 건설 등 열아홉 가지 이천십칠 년 국가예산 중점 확보 대상 사업에 관한 협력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국토 균형 발전을 저해하고 무책임한 자세로 일관하고 있는 정부의 모습을 더 이상 그냥 지켜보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당은 전북 도민들께서 만들어주신 제삼 당의 책임감으로 전북의 오랜 숙원 사업을 해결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송하진 지사님을 비롯한 전라북도 관계자 여러분과 격의 없이 긴밀히 소통하면서 협력하겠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세계 잼버리 새만금 유치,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구조조정 대응, 한중카페리 항차 증편, 서남대학교 정상화 지원, 수서발 에스티알 개통 시 전라선 증편 등 전북도의 주요 현안과 관련한 건의를 통해 국민의당에 대한 협조 요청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을 국민들이 선택해 주시는 게 기대가 큰 만큼 이 전북 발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기를 부탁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서남대학교 정상화 지원에 대해서는 교육부가 서남대 재단 측의 의대 폐가 및 남원 캠퍼스 폐지안을 언론에 공표함으로써 사실상 지지 의사를 보인 상황이라며 서남대학교 정상화를 위해 임시이사회와 대학본부가 제출한 건전한 재정 기여자의 정상화 계획이 수용될 수 있도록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또한 현대중공업의 군산조선소 구조조정과 관련해 군산조선소 도크 한 개의 운영을 중단할 경우 십 년간에 걸쳐 구축된 군산의 조선산업 생태계가 손실됨은 물론 팔십이 개 협력업체들의 도산 및 오천여 명의 노동자들의 실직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해운회사 지원, 관공선 건조 등 계획 조선 조기 발주를 통한 물량 확대 및 군산조선소 다수 배정에 대한 도움을 요청했으며 이천십육 년 추경에 조선 구조조정 관련 일곱 개 사업의 예산 확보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전북도의 재정 상황은 이천십육 년 예상총액 총 오조 오천삼백팔십육억 원이며 재정 자립도는 십팔 점 오 퍼센트로 전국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십육 위의 불명예를 쓰고 있습니다. 케이랜 유희강입니다.
김영란법 시행을 한 달 앞두고 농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지난 이일 전라북도가 김영란법으로 인한 지역 농축산업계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청탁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의 시행을 앞두고 농축산물 선물 수요 감소가 우려되는 가운데 전라북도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일 전북도는 농협 전북본부를 비롯한 농축산업 관계자들과 함께 도청 소회의실에서 청탁금지법 대책회의를 열고 법의 시행에 따라 예상되는 농가의 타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관계자들은 상한선인 오만 원을 맞추기 위해 수입산 식품으로 구성된 저가 선물 세트의 약진이 예상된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특히 단가가 높은 축산물 업계와 인삼업계는 저가격 제품 구성으로 인해 제품 부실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전북도는 소포장, 과대포장 제한 등으로 물류 비용 절감, 구이 부위 중심의 선물 세트를 국거리, 불고기, 돈육 등으로 구성해 가격은 낮추고 실속은 더하겠다고 대책을 내놨습니다. 또한 근본적으로는 김영란법 시행에 따른 농민 피해를 걱정하는 목소리가 커 전북도는 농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도내 정치권과 공조해 농축산물을 청탁금지법에서 제외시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의 폭염특보가 이어지면서 폭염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전라북도에 따르면 도내 온열 환자는 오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폭염에 견디지 못한 나머지 가축 집단 폐사마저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를 웃돌고 가축이 집단 폐사하는 등 전북이 연일 폭염으로 펄펄 끓고 있습니다. 특히 장마 종료 이후 폭염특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데다 당분간 뚜렷한 비 예보마저 없어 폭염 피해가 더 확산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이 때문에 전북은 지난 칠월 이십일 이후 지금까지 총 쉰여덟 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또 닭과 돼지, 오리 등 가축 육십구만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이것은 전국 가축 폐사의 사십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길어야 한 삼, 사 일 그렇게 더위가 되다가 좀 시원해지고 비도 한번 오고 이렇게 해줬는데, 금년에는 아마 지금 초복 이후에 칠월 십구일부터 오늘이 팔월 일일인데 현재까지 폭염주의보 경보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지속되다 보니까 아마 면역력에서 닭들이 버티지를 못하고 이게 폐사가 지속되는 것 같아요.
김일재 전북행정부지사는 일일 폭염 피해를 입은 정읍시 감곡면 소재 축산농가와 신태인 무더위 쉼터 등을 찾아 현장 점검을 벌였습니다. 케이랜 김성지입니다.
최근 이어지고 있는 폭염으로 인해 전력 수요가 날마다 치솟고 있는데요. 이에 원희룡 제주특별도지사가 폭염 대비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일 한국전력거래소 제주지사 내 관제실 계기판에는 제주도내 전력 수요가 팔십만 오천육백 킬로와트를 기록했는데요. 노란 조끼를 입은 직원들은 수시로 변하는 전력 수급 현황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며 혹시 모를 상황에 예의주시했습니다. 평년에 비해 폭염 지속일수가 길어지면서 올 여름철 예측했던 최대 전력 수요도 이미 넘어서는 등 제주도내 전력 사용량도 급증했는데요. 이에 지난 이일 원희룡 제주특별자치도지사가 전력거래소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날 원희룡 도지사는 폭염특보 기간에 발생할 수 있는 돌발 상황과 혹시 모를 전력설비 불시 고장 등으로 예비 전력이 부족할 수 있는 상황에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예방체계를 강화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그동안 전북 지역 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들의 홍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지난 이일 케이랜 방송과 전북지방 중소기업청이 손잡고 소상공인 및 전통시장 육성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케이랜 방송과 전북지방 중소기업청이 지난 이일 전북지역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중소기업 육성을 위해 공동 노력을 하기로 협약했습니다. 이날 전북지방 중소기업청 회의실에서 열린 업무 협약식에는 케이랜 뉴스 육하영 대표 및 임원들과 전북지방중기청 정원탁 청장과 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협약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협약식을 통해 유망 소상공인 및 지역 내 전통시장 육성을 위한 상호협력과 더불어 방송 매체를 이용한 중소 중견기업들의 지원 시책을 홍보해 지역경제 소통 및 활성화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전북지방 중소기업청 정원탁 청장은 전북 지역의 기업들을 위한 지원 시책을 알리고 올바른 정보를 시민들과 적극 공유하기 위해 앞으로 지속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의 전북형 농촌 관광거점 마을 육성 사업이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순창군의 피노 마을을 이천십팔 년 말까지 역사와 문화, 레저 체험이 가능한 농촌 체험관광 거점 마을로 개발하기로 했는데요. 농산물을 활용한 프로그램 개발과 함께 새로운 형태의 체험마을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유희강 기자의 보도입니다.
관광과 연계한 농촌체험 마을 조성이 해당 군의 홍보는 물론이고 농촌지역 주민들의 소득 창출까지 이어지면서 지자체 및 전국의 농촌 지역민들이 농촌체험 휴양마을 조성을 위한 움직임으로 분주합니다. 전라북도는 이 같은 흐름에 발맞춰 전북형 농촌관광 거점마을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십팔 년 말까지 순창군 쌍치면의 피노마을을 역사 문화와 함께 관광 숙박까지 가능한 농촌관광 거점마을로 탈바꿈시킬 계획입니다.
피노마을은 군의 거점 마을로서 인근 마을들과의 소통 및 연계를 통한 네트워크 구축은 물론 마을 곳곳에서 생산되는 마을 특화 생산물을 이용한 각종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됩니다. 또한 전봉준 장군 압송로, 역사문화 탐방로, 훈몽제를 통해 각 마을의 역사와 문화가 담긴 전통문화 체험마을로 성장시켜 국내 관광객은 물론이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유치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피노마을에는 녹두장군의 역사가 담긴 전봉준관이 자리하고 있어 마을을 찾는 이들로 하여금 녹두장군, 빨치산 등의 근현대사의 역사를 느끼게 하고 전통문화 교육을 비롯한 각종 역사 체험 공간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한편 순창군은 올해를 시작으로 총 삼십억 원을 투자해 농촌관광거점센터 및 숙박시설, 체험시설 등을 세울 계획이며 각 마을에 농촌체험 지도사를 배치하는 등 농촌관광거점마을 운영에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 케이랜 유희강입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